요한복음 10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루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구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그로 따라오되 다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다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며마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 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사쿠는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 고 따라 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너니라. 따라 나는 것은 그가 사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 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 할 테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며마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쳐 그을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수 있느냐 하더라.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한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 들이에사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어욕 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 하는 도다. 내가 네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 그늘 네가 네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 하는 도다. 네 양은 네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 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데 유대인들을 다시 돌을 들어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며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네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면마 우리가 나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모독으로 인하미니 내가 사람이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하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laughs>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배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 신이라 하셨건을 하물며 아버지께서 그룩하게 하사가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네가 어찌 신성모덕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의 안에 있음을 깨달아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찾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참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서 거기 그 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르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